이번 과제 너무 막막해.
뭔 걱정이야. 그냥 검색해서 가져다 붙이면 되지.
문과생에게 특허 출원 가능성에 대해 조사해서 발표하는 과제를 주면 어떡해?
뭘 어떡해. 우리가 실제로 출원할 것도 아닌데 그냥 하면 되지 뭐.
그래, 실제로 출원할 것도 아니지. 근데 실제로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세상이 모든 건 해보면 알지. 근데 우린 아직 학생이잖아.
그러니까 학생이니까 해보자. 출원해서 특허되면 좋은 거고 아니어도 과제 생길 게 생기잖아. 경험에서 나온 진정성. 그런데 우리는 아이디어도 없고 돈도 없잖아.
아이고, 예나 어르신. 아이디어는 지금 만들면 되고 방법 찾아가서 물어보면 되지. 특허를 어떻게 추진하는지 과정, 절차, 비용 이 정도만 물어보면 될 것 같아. 우리 주변에 특허 사무소 많잖아.
그래? 아, 나도 지나가다가 간판 본 적 있어.
특허 사무소에서 변리사님들이 관련된 상담 많이 해주더라고.
어, 진짜 있네?
요즘엔 다 나와. 옛날에야 직접 현장 가서 하는 게 현장학습이었지. 이젠 직접 검색해서 찾아보는 게 현장학습이야.
에이, 그거 억지잖아. 근데 묘하게 설득력 있네. 아, 찾았다.
어디?
특허 사무소에서 무료 상담도 해주는데?
변호사 사무소에서도 무료 상담 해주잖아. 그거랑 비슷하네. 우리 삼촌도 그렇게 자문 구하더라고.
그래? 그럼 우리끼리 얘기해보지 말고 교수님한테 한번 찾아가 볼까?
그럴까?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특허에 대해 과제하다 보니 궁금한 게 많아서요. 특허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특허에 대해서 어디서부터 얘기를 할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특허 제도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멋진 바다와 하늘이 있는 사진이 보이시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도 못했는데 이렇게 사진으로나마 여행을 한다 생각하시고요. 여기는 이탈리아의 베니스입니다. 제가 이 베니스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베니스에서 유명한 이제 마스크 축제, 그다음에 여러분들 베사메 무초 나오는 그 배죠. 곤돌라 배고, 그 다음에 베니스는 또 이런 유리공예 기술이 수백 년 전부터 아주 유명한 입니다. 자, 이 15세기에 베니스에서 최초의 특허 제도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베니스라는 나라는 우리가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탈리아는 그 당시에 도시국가여서 베니스는 지금 보면은 뭐 아주 조그만 우리나라의 한 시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는 나라인데, 이 나라가 1000년 동안을 계속합니다.
천년을 하면서 지중해 왕자로 지중해를 제패하고 떵떵거리면서 패권을 장악하고 존속했던 나라예요. 천년 국가예요. 인류 역사상 천년을 계속한 나라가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럼 이 조그만 나라가 어떻게 천년을 계속 갈 수 있었는가? 베니스는 주로 상업을 통해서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베니스는 유럽 대륙에 있는 여러 가지 원자재 이런 거를 저쪽 소아시아, 그러니까 지금의 터키 지방, 그리고 북아프리카, 이렇게 지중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무역을 하면서 먹고 살았거든요. 그랬는데 그 당시에 제일 전 세계에서 문물이 발전하고 기술이 발전하고 번성한 나라는 비잔틴 제국이었어요. 여러분들 역사 시간에 들어보셨겠지만 동로마 제국의 수도, 지금의 이스탄불, 터키 이스탄불, 거기에 비잔틴 제국이 있었는데 그 비잔틴 제국이 그 당시에 전 세계 제일 훌륭한 문화를 가지고 있던 나라였어요. 1474년에 비잔틴 제국이 투르크, 그러니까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멸망을 하고요. 멸망을 하고 비잔틴 제국에 있던 모든 기술자, 첨단 지식인들이 다 도망을 갑니다. 탈출을 해요. 그때 베니스에는 특허 제도라는 게 만들어져요. 왜 만들어졌느냐? 비잔틴 제국을 탈출한 그런 우수한 인재들을 베니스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특허 제도라는 걸 만듭니다. 그래서 특허 제도를 통해서 그 훌륭한 사람들의 기술을 가지고 뭘 만들면 독점권을 주고, 독점권이 끝나고 나면 그 대신 다른 사람도 쓸 수 있게 하는 제도를 도입하죠. 그래서 이 작지만 강한 베니스라는 나라는 이러한 훌륭한 인재를 유치하고 기술을 발전을 시켜서 그걸 토대로 아주 조그만 도시국가임에도 불구하고 1000년 동안 지중해를 제패하면서 강대국으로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특허가 왜 중요한지 이 베니스라는 작은 나라를 통해서도 우리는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특허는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왜 특허는 독점권을 주고 그것도 20년 동안이나 보호를 해주느냐? 새로운 기술을 개발한 사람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방법이 마땅치가 않아요. 왜냐하면 지식이라는 것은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얘기를 했잖아요. 그 순간 내 거가 아니에요. 옆에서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그걸 듣고 다 복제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학생분한테 어떤 기술을 설명해 주잖아요. 저한테 그리고 10만 원을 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가서 또 10만 원을 받고 팔라 그랬더니 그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나 이미 다 알아요. 팔 필요 없어요. 나 이미 그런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지식, 그렇기 때문에 물건처럼 사고 팔 수가 없죠. 그래서 법으로 그러한 새로운 기술은 등록을 해놓고 이 등록된 권리는 그 최초로 등록한 사람한테만 독점적인 권리를 일정 기간 주고 그 이후에는 모든 사람이 다 같이 쓰게 하자, 이런 취지예요. 그래서 독점적인 기간을 준 만큼 그 사람의 기술을 가지고 이 사람은 이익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동기부여를 통해서 기술을 발전시키고 또 기술을 보호기간이 지나고 나면 누구나 다 쓸 수 있게 해주니까 그래서 또 기술이 더 발전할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그래서 그게 특허제도의 취지이자 또 특허제도의 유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가 발명을 특허로 보호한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특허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럼 발명은 뭐지? 발명에는 어떤 것이 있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발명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우리가 물건의 발명이라는 게 있고, 방법의 발명이라는 게 있고, 또 용도의 발명이라는 게 있어요. 물건의 발명은 우리가 TV나 라디오나 또 뭐 아스피린 약 같은 거, 이런 거 다 어떤 물건을 발명한 거죠. 새로운 물건을 만드는 걸 우리는 발명이라고 합니다. 그럼 방법의 발명은 뭐냐면 어떤 물건을 만드는 방법. 아스피린이라는 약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어떤 방법에 의하면 좀 더 효율적이고 또 효능도 좋은 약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도 별도의 특허가 나갈 수가 있고요. 또 생산의 방법 말고도 측정 방법, 통신 방법 등 수많은 방법에 대해서도 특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발명에 대해 반대되는 개념을 우리는 발견이라고 해요. 발견이라는 것은 원래 있던 것을 찾은 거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통상은 발견은 발명이 아니고 그래서 특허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발견에 대해서도 어떤 경우에는 특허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용도 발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물질이나 기존에 있던 물건인데 그 물건의 새로운 용도를 찾아내면 그것도 특허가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아스피린을 우리가 해열 진통제로 꽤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쓰고 있는데 아스피린은 최근에 새로운 용도가 발견이 됐어요. 혈전 치료제, 혈관에 피가 엉키는 그걸 해결해주는 치료제로서의 용도가 발견이 돼서 그 부분은 또 새로운 특허로 발명으로서 인정이 돼서 보호가 됩니다. 이처럼 세 가지 종류, 물건의 발명, 방법의 발명, 또 용도의 발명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특허가 되려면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특허가 되려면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명이 되어야 돼요. 발견이면 안 돼요. 발명으로서 성립되는 요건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새로운 것이어야 되고, 그걸 신규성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기존의 기술보다는 좀 더 진보된 것이어야 돼요. 그것을 진보성이라고 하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게 산업적으로 이용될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 그래서 산업상 이용 가능성. 이 네 가지 요건이 있어야 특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산업상 이용 가능성이라는 부분은 여러 가지 설명하는 것보다 반복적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어야 돼요. 수작업으로 이렇게 만들어내서 어쩌다 하나 좋은 걸 만들었다고 해서 그걸 특허로 보호되지는 않아요. 산업상 이용이라는 것은 대량 생산에 의해서 계속 생산해낼 수 있는 걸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만든 특허, 출원해서 등록된 방식에 의해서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을 때 산업적으로 이용 가능하다고 봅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들으면서 되게 궁금했던 건데 만약에 특허를 하면서 추진하면서 절차상 유의해야 할 점들이 있을까요?
네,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를 특허를 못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경우가 특허를 출원하기 전에 본인의 아이디어를 여기저기다가 많이 공개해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허는 새로운 것이어야 하거든요. 근데 내가 출원하기 전에 여기저기 다 공개해버리면 이미 새로운 것이 아니죠. 그래서 본인 스스로 공개해놓고 본인 스스로 공개한 거에 의해서 특허가 안 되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주의하셔야 되고요. 다만 본인이 공개한 것인 경우에는 한 1년 이내에 출원을 하면 구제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원하기 전에 공개하는 거, 그런 거 주의하시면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까 앞에서 베니스 얘기해 주셨는데 그럼 지금 특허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네. 네, 특허가 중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까 베니스도 조그만 나라지만 우수한 인재를 유치하고 기술을 발전시켜서 천년국가가 됐다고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국가 경쟁력의 핵심이 지식과 아이디어, 그건 것 같습니다. 요즘은요, 뭔가를 만드는 방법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걸 만드는 방법은 유튜브에 찾아보면 다 나오죠. 우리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도 더 싼 값에 다른 나라에서 쉽게 카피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뭘 만들지를 생각해내는 능력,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중요하고요. 그걸 보호해주는 제도가 특허제도이고 지식재산권 제도입니다. 그래서 잘 만든다, 빨리 만든다, 싸게 만든다가 아니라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생각해내는 능력, 그게 정말 중요한 경쟁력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도 좋은 아이디어 많이 개발해서 새로운 경쟁력을 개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강의였던 것 같아. 어땠어?
생각보다 특허에 대해 많이 알게 돼가지고 과제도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았다.
응, 그럼 우리 이제 과제하러 갈까?
좋아.
가자.
아유.